흔드는 플레이가 많이 나오겠죠.
네, 그만큼 지금 김도훈 감독.
이재성이 앞쪽 찔러주고 손흥민, 손흥민 박스
자, 손흥민.
손흥민이에요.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수비수를
야,
자, 손흥민, 손흥민!
달고 손흥민 막아냅니다.
야, 손흥민 좋아요.
아, 손흥민의 멋진 슈팅. 아, 왕다레이가 가까스로 막아냅니다.
손흥민인가요?
자, 손흥민! 아, 살짝 크로스바 위를 벗어납니다.
아, 손 맞고 나갔어요. 이에요.
아, 맞습니다. 손흥민 리턴. 자, 중앙
이강인
자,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
하!
아, 자, 올라왔습니다.
오, 골킥이네요.
오. 자, 궤적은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왼발.
중국. 자, 페르난도 중앙으로 연결. 자, 끌어내 이강인 이어받습니다.
손, 아,
이강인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는데요.
자, 살아있어요.
볼 살아있습니다.
황인범 백힐, 끝.
황인범 뒤쪽으로 짧게 연결. 자, 여기서 아, 걷어냅니다. 자, 밀집 공간을 자, 좋아요.
아,
한번 흔들고 뒤쪽으로 살짝 내줍니다. 그대로 중으로 슛! 아, 정우영이 한번 먼 거리에서 때려봤습니다.
아,
네, 확실히 좀 중앙으로 끌고 들어와도 워낙 밀집된 수비들이 많다 보니 후반전 득점.
면서 들어갑니다. 손흥민 박스 안쪽까지 자, 들어가는데요.
자, 우리 볼이에요.
자, 코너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결국 또, 네, 뭐 원톱에서 자, 좋은
자,
자, 잘 찔러줬습니다.
돌 황인범.
좋아요.
황인범입니다. 황인범, 황인범,
황인범,
자, 황인범,
황인범 슛! 아, 옆그물 밖으로 벗어납니다.
황인범. 자, 코너킥이에요. 맞고 나.
툭툭 치는데요.
이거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이건 이런 게 카드 나와야 돼요.
자, 수하우양이 손흥민입니다.
아, 손흥민!
손흥민! 자, 손흥민, 손흥민 들어갑니다. 손흥민!
아우!
아, 자, 두세 명이 에워싸면서 슈팅 타이밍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자, 손흥민입니다.
아, 잘 봤어요, 손흥민.
손흥민이에요.
손흥민 반대쪽으로 연결!
아!
자,
그대로 이제
걸려요!
살아있어요.
슛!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
들어갔어요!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이에요!
이강인!
연속골!